안녕하세요. 코인 농부입니다. 자, 개천절이죠. 다들 잘 쉬고 계실까요? 오늘도 수익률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지난 한 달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입니다. 제일 위쪽의 수익을 시작으로 9월 30일 펀디엑스까지 총 20개 종목들 타점 잡아드려서 누적 350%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지난 한 달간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상승할 코인들은요, 무조건 그 단서를 남기게 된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정보방에서는 그런 단서들 싹 다 잡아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에 계신 분들 모두 다 따라오고 계세요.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타점이나 다양한 시황들, 하락장에서의 대응 방법 같이 받아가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세요. 장담컨대 여러분들 투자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오늘의 급등 코인 공개할게요. 자, 빔입니다. 결론부터 빠르게 오픈하자면 단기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 4개 보이실 거예요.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인데요. 이러한 매물대들은 강력한 지지나 반대로 이 저항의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현재 빔 일봉 차트로 보시면 상장 이후 9월 초까지 이어진 하락에도 16원 부근 매물대 지지는 무조건적으로 받쳐주면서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방금 그어드린 빨간 색깔 추세선을 따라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며 21원 매물대 강력하게 돌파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27.5원 부근 매물대까지도 이렇게 좀 돌파 테스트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 말은 곧 이 빔코인은 현재 이 상승 추세를 이어가며 다음 주요 매물대 돌파까지는 시간 문제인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6월 초 업비트 상장 당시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빠지고 있는 구간들은요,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수 거래량들이 한눈에 봐도 훨씬 월등히 많이 쌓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이 빔코인 27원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예요. 시장 유동성이 돌면서 이번 10월 본격적인 강세장, 즉 순환 펌핑장이 시작되면요, 위쪽으로 이 뚜렷한 저항대가 없는 만큼 정말 단기간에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지금 가격대 기준으로 보더라도 60%가 넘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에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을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기를 반복해야 지금 보여드린 수익률 표처럼 9월 한 달간 350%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영상만 보고 혼자 매매하는 건 정말 위험해요. 그러니까 이 빔코인도 마찬가지로 앞으로의 급등 매도 타점 정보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로 입장하신 다음에 실시간으로 다양한 정보들 함께 받아가시면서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빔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